안녕하세요. 저는 공주신월초등학교 교사 박다혜입니다. 올 한 해 사 학년 스물여섯 명의 학생들과 함께한 에코 챌린저스 동아리의 사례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동아리 활동의 주제를 환경성 질환과 생활 속 환경 유해 인자로 정하고 한 달에 한두 번 창의적 체험 활동과 교과 시간을 활용하여 총 십 회 운영하였습니다. 일 회부터 십 회까지의 회차별 활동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회차에는 사전 설문을 실시하고 환경성 질환의 의미와 종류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생들은 환경보건의 의미와 개념을 모르고 있었으며 주제에 대한 관심도 매우 적었습니다. 이 회차에는 보드게임을 통해 환경성 질환 중 성조숙증의 원인과 예방법을 알아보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학급에 성조숙증으로 병원에 다닌 학생들이 약 이십 퍼센트로 꽤 많았는데요. 성조숙증을 예방하는 방법에 관심을 가지고 실천을 다짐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삼 회차에는 내가 평소 즐겨 먹는 간식을 떠올려보고 환경성 질환을 예방하기 위한 건강한 간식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탕후루 대신에 친환경 과일과 우유를 이용한 과일 빙수를 만들어 먹으며 가공식품보다는 건강에 좋은 간식을 먹기로 다짐했습니다. 사 회차에는 환경성 질환을 예방하기 위한 친환경 재배의 중요성을 알고 학교 앞 텃밭에 방울토마토를 심고 기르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약 세 달에 걸쳐 친환경 재배 과정을 경험하였고 친환경 농작물에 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 회차와 육 회차는 미세 플라스틱과 관련한 활동을 진행하였는데요. 먼저 미세 플라스틱을 주제로 한 책을 읽고 생각과 느낌을 나눈 뒤 미세 플라스틱이 환경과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을 모둠별로 조사했습니다. 조사한 내용을 공유하며 미세 플라스틱과 환경성 질환의 관련성을 파악하고 미세 플라스틱을 줄이기 위한 실천사항을 정해보았습니다. 우선 학급에서 일회용 페트병 사용을 크게 줄였고 학교 밖 실천으로도 확장해 나갔습니다. 칠 회차에는 공기 속 유해 화학물질의 특징과 대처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서 지나치기 쉬운 공기 속 유해 화학물질의 위험성을 알고 더운 날에도 추운 날에도 교실 환기를 꾸준히 실천하고 있습니다. 팔 회차에는 자-, 학용품과 장난감 속 유해물질을 알아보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학생들이 매일 사용하는 학용품 속 유해물질을 알아보면서 물건을 살 때에도 건강을 생각하는 소비를 하기로 다짐했습니다. 구 회차에는 삼 회차와 사 회차에 이어 환경성 질환과 친환경 재배의 관련성을 떠올려보고 약 일주일에 걸쳐 친환경 콩나물을 재배하였습니다. 직접 기른 콩나물로 가족과 함께 건강한 음식을 만들어 먹고 소감을 나눠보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십 회차에는 칠 회차의 활동과 연계하여 공기 속 유해 화학물질을 줄여주는 공기정화 식물 화분을 만들었고 동아리 활동을 마무리하며 사후 설문을 실시했습니다.
사후 설문 결과 학생들은 동아리 활동에 참여해 환경보건의 의미를 대부분 이해하였고 환경보건과 우리 생활의 관련성을 인지하고 환경보건 교육의 필요성을 느낀다고 응답했습니다. 설문의 서술형 문항 중 중복되는 내용을 정리하여 말풍선에 담아보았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동아리 운영의 가장 큰 성과는요, 학생들의 수준에 맞는 환경보건 교육으로 환경보건에 대한 관심을 이끌어낸 것입니다. 처음에는 환경보건이라는 주제를 어렵게 느끼고 거부감을 느끼는 학생들도 있었지만 직접 제작한 자료로 친숙하고 재미있게 주제에 대한 이해를 높였습니다. 어, 자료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다른 선생님들과 함께 함께했던 환경보건 학습 공동체 활동에서 제작한 자료를 활용하였습니다. 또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학교를 넘어 가정에서의 실천으로 확장해 나가며 생활 습관의 변화를 이끌었습니다. 이상으로 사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